그러니까 볼트, 볼트가 아니고 리벳 박혀 있어요.
맞아. 나는 맨날 집에만 있어서 심심해. 너는 놀러 많이 가니?
어, 이제 거의 네오오토 도착했는데, 어, 출고 교육 한 시간 정도 하고 진위천 캠핑장 가가지고 하루 묵어볼 생각이에요. 어, 오늘 잘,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응?
지금 도착해가지고 어, 잠깐 기다려야 된다 그래가지고 잠깐 대기하고 있는데 실리콘 작업하고 계세요. 음. 신랑이 나갔어.
이쪽 면을 여기다 걸어 주시는 거예요.
네.
당겨서 여기다 이렇게 걸어 주시고 두 개 꺼내서 이렇게 내려주시면 확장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요게 차에서도 쓰시는 시가잭용 십이 볼트 플러그고요. 아, 콘센트고요. 여기는 유에스비, 이쪽도 유에스비입니다. 필요하신 대로 배터리만 있어도 이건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충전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얘도 살짝 더 조여주시면 테이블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걸 안 조이면 이렇게 밀면은 막 빙글빙글 돌아요. 근데 이제 이 정도는 이제 사용하실 때 움직이면서 쓰실 수가 있으니까 좀 높다 싶으시면 저걸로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아, 네.
이렇게 해서 테이블 사용하시고 다시 침대로.
천천히. 똑바로 나오세요. 똑바로, 똑바로. 일자로, 일자로. 천천히 일자로 나오세요. 천천히 일자로 나오세요. 일자로.
아까
천천히 드세요.
됐습니다.
나무다. 여, 여기 냉장고는 올라갈 거야. 여기, 여기.
어, 엄마가 여기 뜯고. 아직 아니야.
달림이 모드. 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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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림. 달림이 모드. 달림.
나 이거 뜯어서 가, 가져가야 돼. 맞지?
어?
아빠를 딱 뜯어서 아예 돌 받아와야 돼.
어.
지호 저 안으로 놓을까? 지호 저렇게 혼자.
안녕해주세요.
안녕. 이제 놀 시간이야. 이제 놀자. 안녕, 친구. 오늘은 마트 갈 시간이야. 마트에 가는 이야기 먼저 하고 갈까?
저희 드디어 출고 받았습니다. 지금 짐 정리하고 어, 외부 세팅하고 지금 신랑하고 애기들은 어, 마트 갔거든요. 마트 가서 이제 먹을 거랑 준비 못 해가지고 그거 먹고 어, 아직 내부가 정리가 덜 돼가지고 조금 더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신랑이 왔네요. 이거 어떻게 정리해야 되지? 자, 일단 드라이기.
아, 뭘 써왔는지도 모르겠네.
왜?
이거 해도 돼?
아, 여보 어닝 좀 켜줘.
어떻게 했어?
나 <laughs> 모르니까 내가.
안 알려줬는데?
여보. 어? 어닝 등 키는 법을 안 알려줬다고?
응. 저 입에 하지 마, 더러워.
야! 그러니까 저기다 막 음, 음, 하얀색에다 그냥 누나. 음, 음, 줘, 줘, 응.
맘마 줘?
맘마 줘. 우리 또 같이 온다 너.
아빠, 아빠 옆에가 좋아?
가자. 좀 할머니. 구더기 가자.
네, 이것 좀 발로 한번 밟고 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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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발로 밟고 가. 그거 갑자기 글로 떨어져가지고 불날까봐. 불씨 꺼야 돼.
가자. 가자. 저 벌레한테 물리려.
엄마 글로 간대. 엄마 글로 간대.
가자. 가자.
놔둬봐.
나 토끼 토.
엄마 글로 간대. 그냥 놔둬.
나 아직도 밥 먹고 있어, 놀고 있다.
밥 먹고 있어.
저거 다 놀고 있는데?
밥 먹고 놀고 있어. 밥 먹고 놀고 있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나도.
어, 나도.
나도. 빨리 들어, 빨리, 빨리. 나 근데 여기 다, 이거 다 없어졌어.
아빠,
아, 여기 거가 그래도 다.
엄마, 엄마,
응. 응.
엄마, 엄마,
아,
봐, 여기 봐,
여기.
여기죠? 응, 봐봐.
우와. <gasps> 뭐가 있어?
응.